엄길청의 컨설팅 드라마.
제팔 화 이삿짐센터인부 박해돈의 일등이 되는 꿈. 극본 이상락, 연출 임종성. 두 번째.
어서 오십시오. 나이트클럽 아이엠유입니다.
어, 야, 너 어디로 가면 되냐?
아, 예, 예, 예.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어, 그래, 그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엄길청입니다. 경상도 밀양에서 무작정 상경한 박해돈이 식당을 전전하다가 무교동 낙지골목에 위치한 소주 나이트클럽의 세칭 뽀이로 등장을 합니다. 무교동 뽀이 하니까 그 한때 이 기업의 신화를 이뤘던 나산그룹의 나병균 회장이 떠오릅니다. 아마 지금은 한때 불운으로 와신 상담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도 이 골목에서 성공한 아주 불세출의 인물이었습니다만. 사실 박해돈이 먹고 사는 일이 당면 목표였다면은 나이트클럽까지 갈 일할 필요는 없었을 텐데요. 그에게 다른 목표가 있었습니다. 무교동에서 종로 쪽으로 가다가 보면 종로 이가가 나오죠. 그 일대가 당시의 대표적인 학원가였습니다. 아, 시간을 내서 학원에 다닐 계획을 세우다 보니 밤에만 일하는 곳을 찾게 된 셈이죠.
뭐 한문학원, 영어학원, 검정고시 학원 거길 다녔었어요. 어쨌든 제가 일 등을 하겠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자격증은 필요 없잖아요. 제가 사장할 건데 뭐, 뭐 졸업장이 필요합니까? 뭐 아무것도 필요 없거든. 지식은 있어야 되거든 그래도요. 그래서 남한테 뒤떨어지지 않은 회계학원이니 뭐 이렇게 다 거기서 다녔었어요. 근데 지식은 필요하지만 졸업장은 내가 사장할 거니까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뭐든지 제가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검정고시 그러니까 고검, 대검 이렇게 보고 뭐, 뭐 시험은 난 국민학교 졸업장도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시험 칠 자격도 없어요. 공부만 했을 뿐이지 저는 자격증이 필요하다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이 소위 학력 컴플렉스를 가진 분들이 한번 들어봄직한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종류의 학원이든 사람들은 자격증을 취득할 목표를 세운 다음에 나가게 되죠. 뭐 그 역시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학원에 나가긴 했다는데요. 다른 게 아니고 훗날 사장이 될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야, 야, 박해돈. 너도 이번 사월 고입 검정시험에 응시해야지. 원서에 붙일 사진 찍어오라고 했는데 왜 안 가져왔어?
어, 지는 시험 안 볼 겁니다.
에? 이 자식 봐라, 이거. 시험 안 보고 어찌겠다는 거야?
시험 안 보고 여기 학원에서 고등학교 과정 배울 겁니다.
아하, 이거, 요놈 봐라, 이거. 임마, 고입 검정고시에 합격하고 나서 대검을 준비했다가 대학 시험을 봐야지.
어, 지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뭐야? 왜 필요 없어?
사실 초등학교를 다 못 마치고 서울에 왔거든요. 아, 그러고 지는 졸업장 내밀고 회사에 취직하는 거 안 할 겁니다.
아, 그럼 공부는 왜 해?
지는 예, 졸업장 내고 취직하는 사람은 안 하고 예, 사람을 뽑아서 쓰는 사장이 될 겁니다.
뭐, 뭐? 야, 이거 우리 학원 간판을 바꿔달아야겠네. 어? 사장 양성학원으로.
지난 세월이어서 지금에 와서 그렇게 정리를 하는 게 아니냐는 취재팀의 질문에 그는 그것이 아니라고 정색을 했다. 아직 어떤 분야가 될지 모르지만 사장이 되겠다는 목표가 확실했다는 것이다. 사장이 되면 자신의 휘하에 고등교육을 받은 직원들이 즐비할 것이고 그들과 사업을 의논하고 그들이 올린 서류를 결제하자면 최소한 옥편이나 영어사전을 뒤적거릴 만한 기초 지식은 갖춰둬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것이 그가 당시 공부에 매달린 목표였다.
내는 꼭 일 등을 하고 말기다. 시골에서 농사짓는 일에 일 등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집 농토가 너무 적어서 그건 안 되겠고.
그때부터 박해돈은 자신이 훗날 사장이 되어서 해볼 만한 사업거리를 찾아 나섰다고 한다.
야! 스패너 갖고 와!
아, 스패너 여기 있습니다.
에. 에헤이, 제대로 맞추고 조였는데 왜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 이거? 에휴! 야, 박해돈이, 이거 한번 해봐.
예.
박해돈은 자동차 정비 기술을 배워서 일 등 정비사가 되려고 시도를 해보기도 했고 그릇을 만드는 공장에 취직해서 세상에 알아주는 유기장이 되려고 노력해보기도 했다. 그러던 중에 그의 형으로부터 든든한 후원자를 소개받기도 했다.
내가 일을 봐주고 있는 분이 누군지 알마? 니 깜짝 놀랄 기다. 럭키금성그룹이라고 있지. 그 재벌그룹 회사의 회장님 댁이라 카이. 그런데 말이다. 그분의 동생 되시는 분이 내보고 동생이 있으면 소개해달라 카나.
어이, 내가 그런 데 가서 뭘 하게. 초등학교 제대로 졸업 못 했는데
그분 댁에서 집안일도 봐주고 정원도 돌봐주고 하마 공부도 가르쳐준다 카더라. 저, 예, 한번 가볼 생각 없나?
공부를 가르쳐준다고?
그렇게 해서 박해돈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 임원집에 들어가서 이런저런 시중을 들어주고 영어학원이며 한문학원에 다녔다고 하는데 칠십 년대 말 그가 받은 월급은 십만 원이 넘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런 횡재가 어디 있느냐고 좋아했을 텐데 그러나 그는 달랐다.
내가 이 집에서 별로 하는 일도 없는데 돈만 많이 받으면 뭐하노?
그는 군에 입대한다고 거짓말을 하고서 그 집을 나와버렸다. 그리고 서울 강남의 봉원사 근처 허름한 동네에 자취방을 얻어서 자취를 하는 한편 정부에서 운영하는 직업훈련원에 다녔다고 한다. 바로 거기에서 운명처럼 이삿짐을 운반하는 일과 만났던 것이다.
네, 여기까지가 박해돈이 어린 나이에 상경을 해서 그의 평생 인연이 된 이삿짐 운송업에 발을 들여놓기 전에 행적인 셈입니다만은. 자, 제가 잠깐 이 박해돈의 행적을 보니까 말이죠. 그 사장이 될 만합니다. 아, 당시 그 학원에서 사장 수업을 받겠다는 건 참 당시 환경으로서는 그 가능한 환경이 아니죠. 요즘이야 뭐 엠비에이를 양성하는 경영대학원들이 주로 씨이오들을 많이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회계라든가 재무, 마케팅, 인사관리를 과거에는 체계적으로 가르치던 그런 학원이나 학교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요. 또 여러 직업을 도전해 보면서 내 적성에 맞는지, 그래야만 또 내가 일 등을 할 수 있다는 생각도 굉장히 현명한 생각입니다. 더불어 좀 편안할 수 있는 그 대기업 임원직, 집사 노릇도 그만두고 이 근로의 소중함이나 일의 가치를 쫓는 자세도 오늘날 우리가 이 훌륭한 기업인에게 배울 수 있는 한 덕목이기도 하지요. 요즘 뭐 일 안 하고 돈 벌려는 사람들, 재테크하고 무임승차하고 투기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귀감이 되는 그런 사람이군요.
박해돈이 세를 살던 집은 대로변으로 몇 개의 상점을 끼고 있었고 그는 그 상가의 안쪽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야, 박해돈! 방에 있는 거야?
어, 희성이구나. 라면 끓여 먹는 중이었는데 들어와 같이 먹자.
아이고, 팔팔한 나이에 맨날 라면 타령이냐?
아들아, 뭐 돈도 못 버는 주제에 삼시세끼 고기 먹게 생겼나?
아이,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둬야지. 비계라도 삶아 먹어야지. 아, 너 내일 시간 있으면 나랑 같이 일 나가자.
나도 마침 일요일이니까 쉬는데. 무슨 일인데?
어, 우리 사는 이 집 상가에 왜 이삿짐 센터 있잖아. 아, 내일 일손 부족하다고 도와달라던데 같이 안 나갈래?
이삿짐센터? 어, 나는 트럭 운전할 줄 모른다, 아이가.
야, 누가 너보고 운전하랬어? 이삿짐 싣고 가서 새 집에다 운반만 내주는 거야. 아, 나도 며칠 전에 하루 따라가서 해봤는데, 아, 우리 같은 촌놈한테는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일당도 쏠쏠하다니까.
그래? 그럼 한번 가보자.
이때가 천구백칠십팔 년이었다. 당시 서울 강남의 도곡동에 있던 청실 아파트나 도곡 주공아파트가 준공이 되어서 입주를 시작할 시점이었다.
어이, 신참들! 이리 와서 장롱들아!
맞았잖아요.
아이, 장롱 서랍을 안 열리게 미리미리 단도리를 해놔야지. 조심하라고 하면 돼!
어, 주인장! 이 목이 컬컬한데, 그 사이다 한 병도 없어?
예, 저, 조금만 기다리세요. 가게에 음료수 차들 나갔어요.
그 당시 이삿짐 센터에서 일하는 인부들은 대부분 주거도 불분명한 데다 성격도 난폭해서 이사하는 주인들이 인부들의 비위를 맞추느라 눈치를 살펴야 할 형편이었다.
이삿짐 나르는 일을 파트타임으로 며칠 해보고 난 박해돈이 스스로 내린 결론은 이랬다.
그래, 바로 이거야. 내가 노력해서 일 등을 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이 이삿짐 센터라니까. <laughs> 좋았어.
이삿짐 이렇게 배달해주고 날라주고 이렇게 하니까 수입도 그런 대로 맞고, 그리고 제일 나았던 거는 어쨌든 그 종사하는 사람들이 뭐 제 건방진지 몰라도 좀 만만하게 보였어요. 아, 이 정도 분류의 사람들이 일한다 그러면 여기서는 일 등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뭐든지 일 등 하겠는데 딴 건 그렇잖아요. 제가 학식이 별로 없는데 뭐 저 고급 직종에 가면 무슨 재직 일 등을 합니까? 그래서 요거는 하겠다. 이, 그, 이 업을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현황은 그렇더라고. 그리고 이 업을 발전시키려고 그러면 내가 잘하면 되니까.
네, 과거 이사 몇 번 하면 세간 살림 다 망치는 거 아닙니까? 이 뭐 인부 눈치 보느라고 가슴 졸이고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유, 저기 점심때가 됐는데 뭐 짜장면이라도 시켜드릴까요?
참, 이 아줌마 봐라. 아, 짜장면이 뭐예요? 최소한 짬뽕 곱빼기에다가 군만두 두 접시를 시켜야지.
아이고, 예. 아, 그러면은 짬뽕 곱빼기하고 군만두도 시킬게요.
그리고 끝이요?
아, 그럼 또 뭘...
아, 고량주 두 병은 기본으로 따라와야지.
아, 맞아.
아, 이 아줌마 눈치하고는.
이 점심 대접은 그렇다 치더라도 나중에 이사 비용 계산할 때 보면 또 팁 문제로 옥신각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삿짐 나르는 현장에서 잔뼈가 굵은 박해돈 사장에 따르면 이삿짐 센터의 인부들이 노골적으로 팁을 요구하게 된 것은 이 강남 개발 당시 집장사를 하던 이른바 복부인이 등장하고부터였다고 하죠.
영동에 거기서 입주하면서 집장사들이 삐까번쩍한 이 가지, 그 칠기, 칠기 가구들 이런 걸 안방에다 딱 넣어놓고 집값 올리려고 그렇게 번쩍하게 해놔서 집, 이제 누가 집 보러 오면 그거 보여주잖아요. 보여주면 집이 번쩍하게 보이거든. 그럼 몇백만 원, 몇천만 원, 그 당시 몇백만 원이죠. 몇백만 원 얹어서 또 팔고, 팔고 이렇게 하려고 아예 고정으로 이렇게 자기네 집, 그러니까 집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정적으로 자기 것만 해주는 독분이 있었어요. 저도 그, 그런 일을 했지만, 그러니까 뭐, 뭐, 그 당시 몇백만 원, 천만 원 넘어가는 그 칠기 가구들 안방에다 탁 넣어놓으면 집이 근사해 보이거든요.
이 집장사 하는 사람들이 값비싼 가구를 들여놓는 거하고 이삿짐센터 인부들의 팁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는 것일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엄길청의 컨설팅 드라마 제팔 화 이삿짐센터인부 박해돈의 일등이 되는 꿈, 이상락 극본 임종성 연출로 두 번째였습니다.